이 악하고도 더러운 세대 속에서, 이 죄악이 관영하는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바라보며 그분의 의와 그분의 심판을 볼 줄 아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시고 어떤 교회 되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첫째, 은혜의 피난처 되는 교회입니다. 힘들고 상처받고 고달프고 세상의 악행과 폭력이 판을 치는 것을 볼 때에 피곤한 내 인생 가운데, 그러나 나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은혜 입는 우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여호와께 은혜를 입는 교회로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그러한 이 시대를 향한 은혜의 피난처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비전이요, 우리가 반드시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야 할 내용인 것입니다. 두 번째, 복락의 강물 넘치는 교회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직장 가운데 승진 주시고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자녀들이 잘 좋은 학교 가게 해주시고 취직되게 해주시고 이러한 여러 가지의 세상에 필요한 것들을 아름답게 채워주실 때에 이건 여러분들이 정말 취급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물질적인 축복이라는 것은요, 정말 깨지기 쉬운 크리스탈 유리와 같아서요, 자칫 잘못하면 다 깨집니다. 깨지는 순간 이건 흉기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찌르고 여러분의 가족을 찌르고 주변의 사람을 찔러서 전부 다 상처받고 피 흘리게끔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은 취급을 잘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이 복락의 강물이라는 그 근본이 무엇인지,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꽉 잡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 가장 근본적인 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은혜의 강물 넘치는 복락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교회가 된다는 것은 다른 얘기가 아니라 성령 충만한 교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의 집에 살진 것으로 풍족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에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며, 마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뱃속 깊은 곳서부터 생명의 강물 넘쳐 흐르게 하시는 주님의 비전을 성취시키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새생명교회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비전은 이것입니다. 생명의 빛 비추는 교회 되리라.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계십니까?
은혜의 피난처 가운데로 피하여 계십니까? 지금 다른 데로 향하여 나가고 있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소망 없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속히 피하여 들어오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의 삶을 은혜의 피난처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고 있어요. 정말 예배 때마다 은혜 받고요, 말씀이 제 가슴 가운데 오고 있고요, 기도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아직 아닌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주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세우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누구도 컴컴한 밤에요, 불을 밝혀서 식탁 밑에 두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반드시 높이 세워서 모든 사람이 빛 가운데 거하게끔 만듭니다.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으로 하여금 은혜의 피난처가 되게 하시고 복락의 강물 흘러 넘치는 존재로 만드실 때에 우리를 결단코 숨겨두지 아니하십니다. 때가 되매 우리를 높이 세우시고 세상의 빛으로 만들어 내시고야 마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께서는 예비하신 것을 만나게끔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끔 하신 겁니다. 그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여기 지금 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총입니다. 그럴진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이 은혜의 피난처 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복락의 강물 흘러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십니다. 그때에 그냥 계시지 마십시오. 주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를 이 생명의 빛 비추는 교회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 각 사람의 이야기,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